어머니 나라 성재경. 어머니는 여자가 아니었습니다. 어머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. 외인들과 맞싸우던 독립투사였고 일본의 만신보다 위에 있는 신이었습니다. 모진 일 중에도 감옥 간 자식 옥바라지며 입에 넣을 풀잎마저 팔아서 군자금으로 보내고 손녀들이 다 죽고 며느리가 먼저 떠났어도 끝까지 손자를 돌보시던 작은 나라였습니다. 몇 번씩 죽으려 했는데 그러지 못한 것은 어머니와 조국 두 나라가 있었던 까닭이었고 몇 번씩 죽을 위기에서 기적처럼 살아난 것도 두 나라의 숨결이 내게 불어왔기 때문입니다. 서럽던 아내의 죽음은 내 가슴에 묻고 체줄내 무덤이라 한글로 적어놓았지만 더 서러운 어머니는 빼앗긴 나라에 묻고 광락은 광복의 무덤이라 새겨 놓았습니다. 육 년만 더 버텼더라면 해방을 보셨으라면 팔십 평생 손수 옷을 입고 밥을 하시다가 독립이 되면 며느리와 고향에 묻어달라 하시고 화성산 공동묘지 지하해장이 되신 어머니, 고향 턱굴에서 흙과 함께 사셨어야 했는데 못난 자식 때문에 늘 바람밭에 서 계셨기에 조국을 찾으면 어머니도 되찾을 것만 같아서 어머니 그리운 만큼 독립의 길 달려가겠습니다.